안에 사람 왜 이렇게 차가 없어?
오, 벌써 국경에 다 왔어요, 저희.
차가 없어, 차가.
웬일이야, 오늘 왜 이렇게 차 없어?
아, 저희가 불가리아 국경에서 지금 살짝 잡혀 있는데 그 보험, 유럽 커버하는 보험이 없어가지고 차는 놔두고 여기 카라반까지 오면 된다 그래서 카라반 와서 이제 가입할까 하고 있습니다. 얼마인지 모르겠네. 그렇다니까 이제 레바가 지금 몇 개 안 되잖아 이게 지금.
아, 겨우 내 카드로 했다.
그러니까 가지고 오기 잘했네 여보 카드. 자, 불가리아 국경 뭐 거의 다 통과했고요. 그린카드 때문에 못 들어갔다가 그린카드 샀고요. 이게 이제 그린카드 불가리아에서 샀고, 뭐 라트비아가 싸다고 뭐 인터넷에서 그러던데 불가리아는 3개월짜리가 45유로예요. 근데 단점이 3개월밖에 못 들어요. 그래서 3개월 하고 인터넷 가입하면 뭐 훨씬 더 쌀 것 같아서 불가리아에서 구입을 했고요. 그리고 아직 비네를 못 샀어요. 비네 살라 했더니 여기선 현금만 받더라고요. 그래서 좀만 더 가면 가스 스테이션 나온다고 거기서 카드로 가입 가능할 것 같아가지고 그쪽까지 가보겠습니다. 영심이 국경 통과하고 이제 산책하느라 첫 산책, 불가리아 첫 산책 영심이.
첫 산책. 지금 비 맞아서.
3.5톤 이하니까 우리가 이메일로 받네요. 이메일 입력하겠습니다. 이건 국경에서는 한 달 20유로라고 했거든요. 근데 가스 스테이션에선 13유로, 13유로, 14유로 이 정도네요.
거의 14유로.
여기서 사는 게 더 싸네. 저희가 스티커가 안 나와가지고 미리 물어봤거든요.
아, 맞아.
스티커가 필요 없대요. E-비넷으로 사면 스티커가 필요 없다고 합니다.
이거 PDF 파일, 이걸 보여주면 될 것 같아.
요걸 보여주던지 뭐 아니면 조회를 하겠지, 전산으로.
어쨌든 근데 걱정했잖아요. 원래 스티커를 붙이고 다니는데 안 나와가지고.
스티커 안 주는 줄 알고. 아무튼 싸게 잘 샀다.
가자!
가자. 아, 불가리아 첫 끼네, 첫 끼. 우리 해먹는 거. 이게 다 튀르키예 넘어오면서 샀던 미그로스 까이막이랑 미그로스 꿀이랑 <laughs> 빵은 또 이제 불가리아 빵 샀는데, 오, 괜찮아. 큰데도 이렇게 쿠션감도 있고 괜찮아. 이렇게 먹으니까 또 맛있네. 아, 이것도 까이막 떨어질 때까지 또 맛있게 먹어야지 뭐.
조금씩 먹어야 되겠구만.
많이 먹어야지. 자, 저희는 며칠 국경 앞에 마을에서 조금 지내다가 이제 영심이 요거 EU Pet Passport 때문에 하스코브 맞나? 그 마을로 이동하고 있어요. 이동하는 중에 샤워실 있는 주유소가 있어가지고 일로 오게 됐습니다. 주유소인데 샤워 시설이 있어요. 가지고 일로 왔고 보면은 안에 저기에 샤워 마크 보이시죠? 여기도 러시아랑 똑같이 뚜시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기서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심이도 여기서 기다리자, 엄마. 어야, 앉아. 기다려, 기다려. 어야. 아이고 착해라, 영심이. 기다리자, 엄마. <laughs> 그렇게 있대? <laughs> 쯔드라베이테.
찌들어보이테.
비테인가? 비테.
구입지대. <laughs> 찌들어보이테.
저희 드디어 여기 병원 도착했고요. 영심이 이제 EU Pet Passport 만들어야 되고 광견병 주사 맞춰야 되는데 영심이가 광견병 주사가 한국에서 맞았던 거랑 다른 거일 수도 있어서 조금 걱정은 되는데 일단 맞춰봐야죠. 그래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병원 들어왔고요. 의사 선생님이 촬영을 해도 된다고 하시네요. 기다려, 기다려.
그다음에 간식?
영심이.
아니야, no, no, no.
아니야, 아니야, 기다려.
This is Russia passport and this is Korean rabies certificate.
기다려.
Добре. When you leave?
Bulgaria.
Не знам дали по принцип го искат. Или ще пътуват някъде.
This part is she has a microchip.
Окей.
So you don't know, just around here.
Има ли чип или няма?
Ми, сега ще проверя.
Да, защото казва, че май че няма.
필요해 놓으니까.
Окей. That's it.
Okay, <laughs> that's it.
<laughs> 아이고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되게 잘했다.
아이고 뭘 줘야 되는데.
간식 줘야 되겠네, 되겠네.
Не. Мисля, че няма чип.
응.
А, има. Има доктор е 307.
잘했다, 잘했다.
간식 사자. 간식 먹으려고.
게이트가 되네.
Part номер, the date.
주사 하나에 요것도 들어있고 DHPPI 그리고 rabies test까지 다, rabies 예방주사까지 다 들어있다고 하네요. 신기하다.
그러게.
다른 데 가서 이제 그 그린리스는 한번 봐야 돼.
영심이 간식도 사고.
It's okay?
예.
오케이. 영심아, 영심이 간식 샀네. 영심이 이제 EU 시민 됐네. <laughs> 유럽 시민 됐네.
Thank you. 아프지 말아야지.
영심이 백신 맞았다고.
간식 사줬어. 4,000원 정도 응.
잘했네 우리 영심이.
완전 잘 괜찮죠?
덴탈검도 사주고 엄마가. 비싼 덴탈검.
그렇게 많이 비싼 건 아니야. 어쨌든 보일 때 사놔야지 안전한 거를.
그래, 맨날 저기 슈퍼마켓에 있는 거 사줬는데.
그래, 그것 때문에 눈물 나는 것 같아.
그래. 지금 물 받으러 왔거든요. 요만큼 남았어, 요만큼. 물 받아서 오늘 머리도 좀 감아야 될 것 같고 물 받으러 왔는데요. 야, 피크닉 장소예요 완전히. 누가 불멍도 했네. 오, 물도 맑고.
불가리아도 되게 이쁘다, 그지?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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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laughs> 오늘 영심이 여권 만든 도시에서 백신 맞고 부작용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2, 3일 정도 머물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차박 장소 왔는데 공원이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한 150m 가면은 영심이 산책할 수 있는 길이 있다 그래서 <laughs> 영심이랑 산책 왔습니다.
어지러워.
<laughs> 오자마자 똥 싸네 우리 영심이.
응.
강아지 놀이터 같아. 여기 오니까 이제 강아지 놀이터까지 있네요. 번역기 돌려봐야 되나? 맞겠지 뭐. 저기 세퍼트 열심히 뛰어다니는데 잘 돼 있네.
아니, 사람이 있어.
그냥 비어있는 빵 같은데?
꽈배기 같은 건가 보다, 그냥.
지금 저희는 불가리아인데 6일 그리고 내일 7일째 되는 날입니다. 국경 너머 마을에 지금 계속 머물러 있고 투어를 한 적이 없어요. 그리고 불가리아는 그냥 국경을 통과할 것 같거든요. 이제 북마케도니아로 가려고 하는데 이렇게 된 이유가 3월 31일 날 원래 루마니아랑 불가리아가 하늘이랑 바다로 오는 것들은 쉥겐 적용이 되고 육로는 그대로 유지한다고 했었거든요, 분명히. 근데 그 재상탕지님들한테 공문에 대한 링크를 받고 육로도 포함이다라고 그 안내를 받아서 저희가 불가리아에 오래 머물 수 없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 비쉥겐국인 북마케도니아로 어쩔 수 없이 도망을 가야 되거든요. 지금 벌써 일주일 다 돼가는데 영심이 EU Pet Passport 때문에 여기 와서 광견병 주사 1년 다 돼가서 가지고 한 대 더 맞고 부작용이나 이런 거 있을까봐 여기 더 남게 됐는데 불가리아는 그래서 여행 하나도 없고 북마케도니아로 그냥 넘어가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먹을 것도 아무것도 못 먹었지?
못 먹었지.
아무것도 못 먹었고 투르키예에서 돼지고기를 못 먹었거든요. 근데 재상타님들이 불가리아 돼지고기 싸고 맛있다고 해가지고 오늘
처음이라고 해야 되지? 처음이자 마지막인 불가리아 돼지고기가 되었어요.
생고기?
근데 정말 돼지고기 이거 삼겹살이거든요? 삼겹살인데 1kg에 11,000 몇백 원? 정말 저렴한 것 같아요. 생고기인데도 그 정도면 저렴한 것 같아요.
생고기인데
그래서 지금 돼지고기랑 상추도 우리나라 같으면 이거 몇천 원 할 거야. 근데 여기서는 750원 1레프에 샀어요.
엄청 양이 많아요. 참 아쉬워요. 여기 여행을 못 해가지고 불가리아랑 루마니아를.
그치. 그러니까 사실 하려면 할 수도 있어. 쉥겐이 어쨌든 까지는 거지. 우리가 여행을 못 하거나 하는 상황은 아닌데 이 뒤에 있는 저희 일정 때문에 아쉽게도 불가리아는 여기까지 하고 북마케도니아로 갈 거고요. 그다음에 북마케도니아 가서 다음 일정을 소화한 다음에 이제 시간이 되거나 여건이 되면 그때 다시 불가리아에 한번 와보고 싶어요.
원래 그 불가리아 릴라 수도원이랑 그 세븐레이크라고 거기가 유명한데 거기가 거의 원탑이거든요, 불가리아의 관광지 중. 근데 눈이 많이 왔대요. 그래가지고 어차피 가기 좀 어려웠을 것 같긴 해요.
그치. 근데 다른 도시들도 아예 가보지도 못하고 우리는 그런 상황을 몰랐잖아. 쉥겐이라는 걸 알고 빨리 나가야 된다고만 생각하니까 저희 정말 한 국경 지금 근처라고 보시면 돼요, 사실.
다시 비쉥겐인 투르키예로 돌아가는 게 더 빠른데도 그래도 뒤로 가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내일 고속도로 타고 북마케도니아에서 좀 시간을 보내면서 여행을 할까 하고 있어요. 아무튼 오늘 맛있는 거 먹고.
오늘 맛있는 삼겹살 먹도록 할게요.
오, 맛있겠다.
뼈도 없고 이거는.
삼겹살 부위야. 베이컨이라 그랬어, 베이컨. 두드리면서 pork belly, pork belly 있어 이러니까는.
Pork belly라 그래?
어,
왜? Pork belly가 삼겹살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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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냥 돼지 말하는 게 아니라. 그만.
Pork belly 이러니까 베이컨 이러길래 베이컨 베이컨 뼈 없는 거 이러니까는 아저씨 보여줬어. 아저씨 너무 친절하더라. 영심아, 자꾸 침이 나와? 맛있겠다.
맞다. 요 맥주, 불가리아 맥주. 이게 되게 싸더라고요, 맥주가. 맥주가 막 1이 안 돼. 이랬나?
1유로가 안 되는 거지?
아, 1유로가 안 돼, 1유로가 안 돼. 되게 싸더라고. 요거는 불가리아 맥주 같아, 왠지. 요건 불가리아 같은데 요건 잘 모르겠어. 불가리아인지.
불가리아 나가기 전에 맥주는 하나 먹어봐야지.
그러게.
아, 시원하겠다.
맛있겠다, 어쨌든. 근데 그 윤기밥은 아닌데도 괜찮네.
이 진짜 터키살이 괜찮아.
흑기살이 괜찮아.
이봐.
윤기가 좀 보이네, 여기도.
그러네. 미쳤다.
라거야, 라거. 아니, 튀르키예에선 라거 보기 좀 쉽지 않았는데, 밑에.
짠. 고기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짠.
응? 이거 먹어봐.
밥이 너무 뜨거웠다. 좀 식혀서 싸 먹어야지.
어제 그 사람이 왔네.
아, 그 사람이 왔어?
저 사람인가?
<laughs> 몰라.
모르겠네.
Здравейте.
Здравейте.
고기를 더 사야 되나? 똑같이? 저 사람이네.
쌈.
Здравейте.
<laughs> Здравейте.
<laughs> 햄 사야지, 우리 햄.
햄으로 사가자. 오래돼도 먹을 수 있으니까. 이게 킬로그램에 11.30이라는 건가?
그렇지.
그치?
응. 1kg 이제 레바? 아, 맞대, 맞대, 맞대.
그래. 그럼 뭐 사갈까?
오.
이런 햄을 사갈까?
뭐 그런 괜찮지, 그런 것도. 여기가 어제 왔던 고깃집인데 불가리아 돈 찾은 거 좀 쓸 겸 또 와서 소세지 사고 있습니다. 소세지. 여기 청년들이 아주 잘해줘요. 고기 맛도 있었고요. 고깃집에서 소세지 사고 물 사고 가지고 잔돈 다 털고 이제 4시간 11분 찍혀 있는데 북마케도니아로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소피아를 두고 저희는 그냥 북마케도니아로 바로 갑니다. 이제 국경에 다 왔나 봐요. 여기서부터 핸드폰 촬영 못하겠다.
여기는 북마케도니아 국경입니다. 국경 막 방금 통과했고, 뭐 그린카드를 불가리아에서 싸게 샀는데 제가 그린카드를 봤거든요. 북마케도니아 올 때 적용이 되는지. 근데 MK가 이렇게 X표로 돼 있었어요. 그래서 북마케도니아는 커버가 안 되는 거라서 여기서 추가로 50유로나 냈어요. 50유로면 꽤 비싼 거거든요.
근데 그 50유로가 15일이에요.
15일밖에 안 돼요. 한 달도 아니고 15일에 50유로. 30일은 70유로. 근데 우리는 뭐 15일이면 충분하다 싶어서 15일만 했고, 뭐 아무튼 비싸요. 비싸고.
아, 근데 진짜 너무 비싸다.
어쨌든 보험 가입하고 이제 북마케도니아 들어왔습니다. 우리 영심이는
아무것도 보지를 않았어요.
영심이 서류조차 보지도 않고 여권도 안 보고 물어보지도 않았어요.
물어보지도 않고.
영심아, 우리 영심이는 뭐 물어봤어요?
우리 영심이는 그냥 그 보험 아줌마가 귀엽다고만 했어요.
그 보험 아줌마 되게 친절했지.
Супер.
Супер, супер. 아무튼 저희는 이제 북마케도니아 막 들어왔고 이제 차박지로 이동할까 합니다.
자, 오늘 날씨 뭡니까?
저희 이제 저녁 먹을 때 돼가지고 국경 근처에 있는 마을, 뭐 한 20분 만에 도착한 마을인데 이 마을에 와가지고 이제 밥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소세지가 저희 불가리아에서 사왔거든요. <gasps> 이봐. 엄청 많죠? 이거 그냥 먹어도 되겠지? 여보 먹어봐. 우리가 좋아하는 뽀독뽀독 햄이야.
맛있다. 맛있네.
맛있지? 얘는 다른 소세지, 얘는 요 소세지, 얘는 좀 더 지방이 있어, 안에.
맛이 다르네.
그지?
맛있네.
먹었는데 맛있더라고. 이래서 수제햄 하나 맨날 되게 싼 햄을 먹다가 이 햄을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그런가 보네.
너무 맛있다 이거.
맛있어.
싸. 그래서 오늘은 맛있는 밥 해서 소세지랑 그다음에 계란 하나 후라이 해서 먹으려고 해요.
엄청 꼬들꼬들 햄이네. 오랜만에 맛있는 햄 먹는다.
진짜. 햄만 먹으면 내 몸한테 너무 미안하니까 양심상 이렇게 싸서 먹으면 고기 먹는 느낌. 자, 이것이 무엇이냐? 불가리아에서 가지고 온,
약 팔러 왔나?
자, 이 불가리아 요구르트로 말할 것 같으면
<laughs>
북마케도니아 어느 마을. 비가 오고 오늘은 편집만 한다. 비 오는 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많이 와라.